여기서 중요한 게 게임을 끝나기 전에 항상 사야 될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킨드레드 아까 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혹시? 보여드릴게요. 킨드레드 룬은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고, 킨드레드가 라이너빨이 많이 받아. 그래서 솔직히 팀게임이나 뭐 상위권 MMR에서는 괜찮을지 몰라도, 그러니까 말리면 진짜 답도 없이 말려, 이 점수대에서. 킨드레드는 그리고 너무 표식에 의식하면 안 돼. 킨드도 풀캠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상대마다 달라. 게임의 흐름을 읽어야 돼. 제가 한번 흐름을 읽어볼게요, 이 판. 일단 제가 뭐라 그랬죠? 계획을 세워야 된다 그랬죠? 계획을. 자, bottom이 쓰레쉬야 상대방. 근데 우리 서폿은 세나. 근데 정화를 들었네. 이 정도면 그래도 갱 한 번은 받아줄만 해. top은 트린다미어 대 다리우스.
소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서로 텔이 없어. 저런 상황에서는 빅 웨이브 때 한번 봐주면 게임이 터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top 쪽으로 동선을 짜줄 겁니다. 쓰레쉬기 때문에 인베로 올 수가 있어요. 인베 딱 보니까 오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저런 거 잠깐 빼주고, 지금 어차피 와드 막아주고 집에 가줄 겁니다. 우리 원딜 친구가 많이 불편하고 세나가 나가버렸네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일단 가주겠습니다. 렌즈 사주고 와방렌 해주고. 비에고 같은 경우에는 그 킨드레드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뭐가 비슷하냐? 풀캠이 비슷합니다. 비에고가 아마 조금 더 빠른 걸로 아는데, 일단 top 다리우스 대 트린, 무조건 초반에 다리우스가 이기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접 대 근접이니까. 트린다미어가 뭐 템 나오고 하면 할만한데, 갈리오 대 신드라 초반에 갈리오가 푸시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top 쪽 바위게 싸움은 내가 이길 수도 있다. 지금 제 머릿속에 있는 말들을 최대한 내뱉으면서 해볼게. 굉장히 힘들지만 내가 이 게임에 모든 거를 쏟아줄게. 때려줘, 때려줘, 많이 때려줘. 좋아. 골렘 먹을 때도 W 이렇게 끝에 써주고, 최대한 부적 효과 활용하면서 먹어줘야 돼. 이렇게 하면은 좋은 게 뭐냐면은 칼부 먹었을 때 3렙이 찍혀요. 칼부 먹었을 때. 일단 작은 거 먼저 처리해주면서, Bottom이 싸워.
퍼스트 블러드.
괜찮아. 오케이. 이 게임은 어떻게 됐냐? 승리 공식은 이미 bottom에서 빗나갔어. 그리고 유채야 지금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썼네? top이 스펠 다 쓴 거 보니까 상태가 좋지 않아. 상태가 좋지 않아 지금. 오케이, bottom double kill! 믿고 있었다고 친구들. 풀캠을 바로 돌아주는데, 풀캠을. 다이브는 내가 미리 봤으면 어떻게 한번 뛸 수 있었을 텐데 좀 가기가 좀 힘들었어. 이해를 좀 해달라고. 와드 하나 박아달라고 해줘요, 이럴 때 top한테. 비에고 할 수 있어요, 이제. 비에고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와드 한번 받고, 자, 딱 표식이 위에 떴죠, 지금? 이때가 중요해, 이때가. 미드 푸시해달라고 하고, 중요한 게 뭐냐? 스마를 쓰지 않는 것이 중요해, 여기. 왜냐면 스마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top 갱 같죠? 뭐야, 바위게 이미 먹었네? 이러면 얘 골렘을 스킵했다는 소리거든? 잠깐만 한번 봐줄게. 다이브 하려고 할 수도 있어, 얘네.
온다. 안 들키게 빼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고는 아마 저 골렘을 먹으러 갈 거야. 골렘을 먹으러 갈 거기 때문에 bottom 바위게로 띄워줍니다. 이 친구도 아마 골렘 먹고 집을 가야 되거든. 그럼 bottom 바위게는 내가 먹을 수 있어. bottom 바위게 바로 띄워주면 이게 표식이 떠. 아마 이 표식 보자마자 이제 비에고가 bottom한테 이거 핑 겁나 찍고 있을 거야. 겁나 찍고 있을 거야. 그러면 나 뭐냐? 갈리오 순간이동 핑 찍고 바로 여기다 핑크 받고 갈리오 tel 받고 tel 싸움 어떻게 한번 싸움 할 생각. top은 어차피 tel이 없으니까 괜찮고. 이러면 빨리 지원 핑 찍어줘야 돼. 난 일단 스마도 있으니까 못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봐봐. 이렇게 먹었죠? 이러면 다시 보다 풀캠프. 쓰레쉬가 살짝 뻥카 한번 노려봤지만 절대 안 통하지. 용이 5분에 뜨는데 만약 비에고가 그 골렘을 늦게 먹었잖아. 그러면은 나보다 늦게 왔을 확률이 높고 위쪽에 올라갈 확률이 좀 있어요. 정글을 돌고. 여기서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 칼부까지 먹고 용을 먹냐. 지금 상대 이거 칼부에 비에고가 보이면 그게 되겠지? 그리고 물용은 초반에 좀 굉장히 중요도가 높아. 미드 주도권도 빵빵하고. 근데 상대방 신드라가 아직 텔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적당히. 오케이. 마침 여기 스택이 떴네. 저렇게 스택이 뜨면 좋아. 스택이 뜨면 또 좋은 게 뭐냐면 비에고가 저 귀신같이 먹으러 갈 겁니다. 애쉬 이게 날라왔네? 그럼 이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하면은 오케이, 비에고 보였고 그럼 바로 이거 쳐주는 겁니다. 그러면 비에고가 위쪽이고 상대방 킨드레드 아래쪽인 거 봤으니까 살짝 bottom이 좀 주춤할 거야. 못 밀어 라인. 그러니까 용을 챙기고 올라가도 돼. 굳이 안 급해도 돼 이럴 때는. 원래 먹으러 가겠죠 이러면 쟤는 비에고는. 트린다미어가 혹시 플래시가 빠졌나? 네. 아 근데 비에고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고 bottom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비에고가 뭐를 안 먹었어. 그게 뭘까? 골렘을 안 먹고 온 소리야. 그러면 일단 내 두꺼비 스킵하고 가야 돼요. 비에고는 아마 내 골렘 불확실해. 저 들어오는 거 좀 불확실해 쟤한테는. 그러니까 이걸 먼저 털어주고 레드는 털릴 수 있어. 근데 레드까지 턴다? 그러면 어쨌든 지금 위쪽에 바위게 떴으니까 바위게 좀 챙겨주고 일단 성장 루트 위주로 짜야 돼. 두꺼비 좀 표식도 떴죠? 표식이 이게 의식해가지고 애들이 짜기가 힘들어. 이거 위험하다 이거. 근데 이거 받고 나 보이긴 했어. 괜찮아요. 위쪽 바위게까지는 챙겨줄 수 있어. 신드라가 좀 공격적이네. 얘한테 스택 달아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스택 달아줘가지고 뻥카 좀 쳐주고. 저는 좀 불안해. 아마 비에고는 아래쪽일 거야. 레드는 죽었을지 있을지 몰라요. 근데 아마 죽을 것 같아. 비에고가 아마 내 레드를 먹을 확률이 높고 내가 위쪽에 보여가지고. 그치? 그래도 뭐 못하는 애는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대각선의 법칙 먹어주고. 비에고 아마 돈이 많아서 집을 갈 겁니다. 집을. 근데 칼부에 표식 떠가지고 칼부 올 것 같은데 이거 안 뺏길라고? 그러면은 빨리 이거 먹자. 칼부 먹는 동안 이거 빨리 먹고. 살짝 위험하긴 해. 비에고 온다 이거. 근데 갈려 왔죠?
천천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쓰레쉬가 와버렸네. 이거 위험했다. 쓰레쉬가 오면 줘야지 뭐 어떡해. 이렇게 서포터가 올라오면은 블루는 줘야 돼. 이거 블루 주고. 아, 이 새끼. 골렘 가야겠다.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쓰레쉬 어떻게 알고 올라왔지? 성장만 하면 돼. bottom 차이는 아니고 불리할 때는 진짜 정글만 어떻게든 꾸역꾸역 먹어야 돼요. bottom 같은데 이제 쓰레쉬 왔을 때 한번 역갱 노려보고. 이거 아마 떴을 거야 이제 슬슬. 떴죠? 아까 비에고가 먹었는데 2분이 지났으니까 쉬지 않고 jungling 하는 게 중요해요. 항상 말하지만 bottom 위험하니까 bottom 백핀 찍어주고. 늑대까지 털었을 거 과연 이 친구가? 털었네. 그러면 내가 아까 먹었던 두꺼비 먹고. bottom 잘 싸우긴 해. 오케이, 비에고 절로 갔다. 이렇게 되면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쪽으로 뛰어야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도 본전이야 이거는. 빨리 뛰어야 돼. 칼부는 아마 살아있을 거야. 왜냐면 그 스택을 먹었잖아.
적 더블 킬.
스택을 먹었기 때문에 칼부가 떠. 조만간. 뭐 가져야겠다 이거. 아, 죽겠는데 이거. 어이씨, 너무 센데? 도망가자 이거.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안 되는데 왜 자꾸 하자는 거야 이거. 이래서 안 돼. 저 라이너들 그 자아를 들으면 안 돼. 모랑 나왔잖아 비에고. 어떻게 잡을 건데. 할 수 있는 게 없는 걸. 성장 차이가 나서 정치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 비에고 bottom 같다. 카정이나 하자. 근데 이 게임은 진짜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 우리 bottom이 되게 잘 버텨주는 것밖에 없어 이거는. 원거리 서포트를 뽑았는데 top도 다리우스 대 트린 매치업이라 골렘도 아마 살아있을 거예요. 집 갔다가 아우, 내 골렘 카정당하고 있네. 이러면은 솔직히 스코어는 좀 밀리는데 그 성장 차이, 뭐 그러니까 글로벌 골드라고 하죠. 게임 전체적으로는 차이가 크게 나진 않아. 비에고가 저렇게 킬을 몰아먹어서 정글 싸움은 안 되는데 내가 jungling만 안 밀리고 계속 하면은 leveling은 안 밀려요. 이렇게 버티다가 캐리하는 거야. 갈리오잖아 심지어 미드도. 이렇게 불리할 때 주도권을 잡는 게 실력이야 정글은. 나 지금 여기 지금 와드 보였죠? 이러면 내가 이거 바위게 올 것도 아마 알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런 식으로 저러면 이제 내 탓 하는 거야. 저런 그 bottom 원거리 서포 뽑아놓고 뒤지면서 내 탓 하는 거야. 저러면 정글 차이 이러면서. 그리고 2stack 채웠죠? jungling도 뭐 잘 챙겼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이 게임에서는 진짜로. 적어도 제 시야에서는 그렇습니다. 모랑 있는 저 비에고 어떻게 잡을 건데.
이런 거 천천히. 지금 갈리오 궁도 있다. 갈리오 궁도 있다. 이거 내 궁 받고 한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갈리오 궁, 갈리오 궁. 오케이, 나이스. 봐봐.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싸움을 여는 거지. 잡았고 개꿀. 이런 식으로 한번 풀면 끝나는 거야. 여기서 한번 바로 여기서 오케이. 정레드 뜨죠? 이거 아까 먹어놨으니까 칼부도 있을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역전이 시작되는 거지. 난 기다렸어, 이 기회를. 이래서 킨드 갈리오가 좋아. 난 비에고 3초 남았지. 이런 시간초 계속 확인해. 여기까지 오는 시간 20초거든. 20초? 그럼 앞으로 15분 20초까지 내가 여기 있을 수 있어. 어이씨, 잠시만. 스턴 날라온다 이거. 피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먹어주고. 빠져, 빠져, 빠져. 빠지고. 돌풍 나오죠, 여러분 집 가면. 좋아, 이러면 내가 leveling 아마 내가 앞설 거야 이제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도 깼고 개꿀. 돌풍의 광전사. 광전사보다는 저 CC 많아. 그러니까 내가 궁만 킬 수 있으면 이 게임 이길 수 있어. 그러니까 헤르메스 한 방에만 안 터지면 돼. 궁 키고 어떻게? 한번 기회 잡으면 돼요 이제. Jungling을 꾸준히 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온 거야. 만약에 내가 초반에 조금이라도 급해져서 갱킹을 하려고 했다, 실패했다?
파괴되었습니다.
그럼 넥서스 오픈이야 거기서. 라이너들은 솔직히 못 버텨준 거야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속 뒤졌잖아. 뭘 잘 버텨줘. 레드 블루 두꺼비 먹고 싸우라고요? 그럴 거면 앨리스를 하지. 리신이나. 아우 씨. 잠시만. 아, 뒤졌다 이거.
적을 당했습니다.
끌렸네 쓰레쉬한테. 아, 얘들아 좀 긍정적인 사고 방식을 가져. 이럴 때 채팅 치면 안 돼. 여기서 한마디 하잖아? 일단 내가 당선이 됐기 때문에 야 닥쳐 하면서 내 말에 어떻게든 반박을 하려고 할 거야. 그러니까 묵묵하게 나의 역할을 수행하는 근엄한 존재. 저 새끼는 말이 안 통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어. 게임 이겼을 때. 템 차이가 별로 안 나죠? 그래도 전령을 동시에 먹었네 용이랑. 뭔가 지금 위험해. 오, 스택 떴다, 스택 떴다, 스택 떴다, 스택 떴다. 오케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절대 놓치면 안 돼. 킨드레드 눈앞에 있는 스택 바로 와드 받고 핑크를 엿다 박아야겠다. 한번 올만해 이거는. 여기서 한번 쓱 견제 한번 하다가 미드 주도권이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한번 싸워볼만해 이거. 갈리오 공 받고 비에고가 이쪽에 올만하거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너무 좋았고. 또 뒤에서 트린다미어 나올 수 있죠? 살짝 시야 좀 의식해주다가 다시 목 넘네. 아, 아래쪽 jungling 가면 갈수록 세져요 킨드는. 천천히 해야 돼. 당황하면 안 돼. 한번 봐줘야겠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구경하는데 이렇게 잡아갔죠? 이러면은 아까 바이게 아래쪽 얘가 정글 다 털고 올라온 온 거라서 여기는 아마 정글이 없을 거야. 늑대 정도 있을 수도?
그때도 없네. 바로 레드에 이거 있죠? 이거 시간 낭비시키는 거 뭐 알려줄까? 이렇게 일부러 바위게 보여서 가. 그럼 여기서 점프한 줄 알아. 못 넘네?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바로 못 넘었네? 오케이, 이거 궁 쏴주고 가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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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초콜라테 코코레이님이 5개월 구독하였습니다. 깽맘.
오케이, 잡았죠? 이러면 이제 바로 찍는 거야. 바로 바로 바로. 아, 이거 벌써 치면 어떡하냐. 탱커도 없는데. top은 냅둬 냅둬 냅둬. 어쩔 수 없어. 이득 봤잖아 여기서. 괜찮아. 나 스마가 없어. 그거 알아서 해야 돼. 아, 잠시만. 아, 진짜 가려고 견제 잘해준다. 이거 오면 내가 바로 죽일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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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오케이, 잡아주고. 크게 쪼여 크게 쪼여 크게 쪼여. 큰 수확이야 저거. 오씨, 애쉬궁. 아이고 까비. 징수 나왔죠? 근데 어때? 굉장히 잘 크지 않았어? 초반에 그렇게 말렸는데 게임이 막 그렇게 불리하지 않지. jungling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궁극기 있을 때만 싸우자. 지금 바람용이라서 뭐 견제 안 해도 되거든 저거는. 주고 3용 주고 지금 바로 이득 뽑는 게 오히려 나는 괜찮아 보이는데 솔랭이니까 빨리 쳐 빨리 쳐. 우리 한타하면 우리 나쁘지 않아. 한타하면 괜찮아. 싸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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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봐. 오케이, 일단 1stack 개꿀. 이렇게 먹어주고 빠져. 욕심부리면 안 돼 여기서. 우리가 한타는 꿀리지가 않아요 쟤네한테. 게임 개유리하죠 이제. 안 돼? 욕심부리면 안 돼. 애쉬 궁 날라와 이런 거. 나쁘지 않아. 개꿀. 다시 jungling. 항상 시간 남으면 항상 jungling. 가자 이거. 집 갔다. 신드라 집 갔고 비에고 방금 나왔어. 이거 설이 가능하다. 아, 먹었네 씨. 신드라 혼자 먹었네. 이런 거 쫓으면 안 돼요. 우리 팀 미드 쪽으로 합류해줘야 돼 이런 거. 바로 2분 남았고. 근데 궁이 없으니까 지금 살짝 조심해야 돼. 어? 천천히. 어우씨 잠시만. 잡았고. 그리고 궁 들어올 수 있거든 이제. 천천히. 뒤쪽에서 봐야 돼 이럴 때 가는 거. 궁 3초 남아가지고 궁 잠깐 사려주면서 저 와드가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잡았고 잡았죠 저것도? 가주면서 오, 야 이걸 맞추네. 이 봐가지고 그래. 항상 죽이면 뭐부터 생각해야 되냐? 카정부터. 원래는 아마 스택이 뜰 거야 또. 얻었네. 나이스. 이런 8stack 됐죠? 이런 식으로 이제 캐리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내가 캐리해주니까 이거 가만히 있는 거야 애들도. 비에고는 마음이 급해진 순간부터 계속 나 죽이려고 하잖아. 그럼 차이가 이렇게 훅훅 벌어지는 거야. 저 친구가 나의 차이지 그게. 바로 가죠 바로. 바로 바로 바로. 그냥 오브젝트만 챙겨줄게요. 8stack이라서 개빨라. 길 들어가는 거 봐봐 개빠르네. 3stack 스마트. 여기서 중요한 게 게임을 끝나기 전에 항상 사야 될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초시계. 게임이 끝나기 전에 내가 어떻게 어그로 끌고 끝내는지 봐봐. 미드 가면 끝나 이거. 이거 당할 수밖에 없거든. 초시계 하나로 게임 끝내는 법. 어차피 돌풍에다가 플래시 있고 다 있고 궁 있어가지고 때리고 잘 봐봐. 그냥 가서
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때리고 플래시 피하고 피하고 초시계. 그리고 이러면 우리 팀 알아서 싸우거든? 빠지는 척 하면서 잡아주고. 이러면 끝난 거야 게임 이러면. 이래서 초시계가 사귄 거야 초시계가. 바론 먹었을 때 초시계 사고 그냥 미드 가면은 웬만하면 다 당해줘요. 제가 이걸로도 진짜 프로 경기에서 골 많이 빨았는데. 캐리. 비에고 너 수준 미달이구나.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돼. 미드 주도권이 있는데 상대방 정글이랑 반반 가는 게 말이 안 돼. 저 말이 맞는 게 원래는 제가 정글에서 진짜 미친 듯이 쳐맞아야 돼요. 정글 차이.